우리 참 사람을 회복하는 청년이 되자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떻게 인도받으셨는지 뭐 모르겠지만 요즘 굉장히 뭐 또 독감도 유행하고 있고 또 그렇습니다. 우리 청년들 보면 참 뭐 교회 헌신도 지금 많이 아주 잘 인도받으시고 이런 우리가 상황 속에 지금 시간표 속에 있고요. 우리 지금 교회 시간표적으로 봤을 때는 언약 성전과 전도운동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나의 역할과 나의 무엇을 해야 될 것이 여러분 잘 보시면서 흐름 따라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주 메시지 붙잡고요. 이 전도문이란 단어를 붙잡았거든요. 전도문. 참 사람이란 것은 뭐냐면 전도를 회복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저는 전도문이란 단어를 저는 한 주 동안 쭉 제 마음속에 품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참 사람 전에요, 사람을 먼저 보면 되거든요. 사람. 여러분 회사에서 어떤 사람 좋아하십니까? 회사에 성실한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 회사에서는 성실한 사람. 또 남의 일도 자기 일처럼 할 수 있는 배려심이 아주 깊은 사람 좋아합니다. 요즘 세상에서 떠도는 얘기 중에요, 이게 있어요. 정신 이상자. 우리가 알고 있는 정신 이상자 있잖아요. 그거 말고요. 정신 이상자. 이 사람은 사회에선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잘 모르는구나. 아, 나보다 어떻게 청년들이 더 몰라. 요즘 이렇게 문화를 이렇게 안 보고 살아. 아주 뭐 오직 보고만 하고 사는구나. 정자가 뭔지 알아요? 정치 얘기하는 사람. 사회 단체에서 싫어한대요. 회사에서. 신은 뭔지 알아요? 뭘 것 같아요? 맞춰봐요, 한번. 신. 신. 어? 신. 모르겠어? 신경 쓰이게 하는 사람. 어떤 단체 모임에 가면 신경 쓰이게 하는 사람 있잖아. 이런 사람 되지 말자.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는 뭘 것 같아? 이. 난 이거 맞췄는데, 이. 안 떠올라? 이상한 사람? 이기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상. 상은 뭘 것 같아요? 나 못 맞췄어. 어? 상상? 상처 주는 사람. 그것도 말 되겠네요. 상식 이하의 행동을 하는 사람. 상식 이하의 행동. 자는 뭘 것 같아요? 어? 자기만, 비슷해요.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 이 사람을 요즘은 정신 이상자라고 얘기해서 이 사람은 우리 모임에 가입하지 않도록 하자. 뭐 이런 얘기를 청년들이 하더라고요. 청년 문화에서. 근데 제가 보니까 듣고 보니까 맞아요. 이렇게. 세상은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싫어하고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금요일 날 학원에 이제 딱 8시까지 수업을 하고 여기가 8시 반에 철야니까 막 부랴부랴 왔는데요. 학원에 그 주차장이 1열 주차장인데 차가 3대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나가는 방향이 이 방향이야. 근데 내 차가 지금 여기 있어. 그러니까 이 두 차를 빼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마땅히 내가 딱 내려왔는데 여기 있는 사람이 차를 나가려고 이 차, 아니, 여기 있는 사람이 차를 나간다고 하면서 이 차를 빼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우 좋다. 성령님도 제대로 했네. 그래서 나 이제 차 타려고 딱 했지. 근데 갑자기 여기 있는 아저씨가 한 80대 할아버지야. 우리 학원 밑이 장어집이거든. 근데 술을 드셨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러는 거야. 자기는 술을 먹어서 운전을 1m로 하다가 사고 나면 자기는 음주운전이니까 못 하겠다는 거야. 그리고 못 빼주겠다는 거야, 차를. 그러면서 딱지를 떼든지, <laughs> 뭐 견인을 하든지 마음대로 하래. 내가 그래서 이게 딱 생각, 와, 저 할아버지 참 이거 상식 이하의 할아버지네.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근데 어떻게 막 둘이 옥신각신 하는 거야. 할아버지가 막 이놈 저놈 하고 뭐 막 나중 되면 이제 좀 막 사태지까지 나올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아, 할아버지 제가 그냥 운전하겠습니다 하고 내가 이걸 전부 다 두 대 다 빼고, 다 빼고 내 차 뺐지. 나 가려고 했더니 잠깐만 젊은이 차를 원상복귀 해줘. 그래서 다시 두 대를 다시 또 원상복귀하고 내가 교회까지 왔는데요. 사회는 이런 사람 좋아해요. 내가 그렇게 해줬더니 막 그 아저씨가 창문, 아유 고맙다 그러고 막, 나보고 막 아유 고맙다 그러고. 사회는 이런 사람을 좋아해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 회사에 가면 인정을 받아요. 근데 당연한 것은 이것은 기본입니다. 기본. 우리 청년들이 갖춰야 될 기본입니다. 기본. 오늘 우리가 말씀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참사람이에요. 참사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람은요, 참사람인데요. 이 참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면 첫 번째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왜 사랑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난 내 자신을 되게 싫어할 때가 있었어. 사실. 근데 내가 복음을 알고 나서 보니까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게 전무후무의 응답이에요. 이 응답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요. 이것이 요즘 말씀하시는 뭐예요? 393 기도입니다. 393 기도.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사용하시겠다는 거예요.
전도 전에요, 전도문 전에요, 이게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전도문을 열면요, 가짜 전도입니다. 내 생명 주신 것이 감사가 없이 내가 전도를 한다면 그건 행위예요. 여러분, 이거 점검하셔야 돼요. 나에게 정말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의 구원 주신 것에 감사함이 정말 있는지. 지난주도 제가 얘기했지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모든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하실 겁니다. 앞으로. 몇 명을 만나게 하실지 몰라요. 근데요, 그 만남 가운데 여러분들이 맛집 가는 만남으로 끝난다면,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동호회 만남으로 끝난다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의 하나님의 계획은 찾을 수 없습니다. 모든 만남 가운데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으셔야 돼요. 청년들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 해도 괜찮겠죠. 여러분 친구들끼리 뭐 어디 좋은 와인 바를 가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 계획을 찾으셔야 된다고요. 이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전도의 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끝나고 뭐 친구들과 뭐 이렇게 뭐 또 세상 친구들과 이렇게 어울려야 될 어떤 자리가 있다고요? 내가 거기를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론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건 굉장히 소중한 것이지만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더 보시면 그걸 여러분 절대 계획으로 바라보셔서 여러분들이 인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든 안 가든 그건 여러분 두 번째. 왜냐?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모든 사람들 다 붙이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게 언젠지는 여러분이 이 절대 계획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만남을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나니까요, 제가 학원을 운영하잖아요. 오는 아이들이 다 그 눈으로 사실은 좀 바라봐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본부에서 코로나 전에 한 확정지교의 그 사역자로 제가 인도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유목사님 앞에 가서 얘기하고 이렇게 받고 복음을 딱 알고 내 사업장을 보니까 이 절대 계획이 딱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회사에 보내주신 절대 계획, 이거 정말 붙잡으셔야 됩니다.
후대인데요. 마지막 후대. 이 참 사람은 후대인데 무슨 연관성이 있냐? 내 자녀와 또 나의 후대를 어떻게 바라보고 여러분 인생 살 것이냐에 따라서 사람과 참 사람이 구분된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공부 잘 가리켜서 좋은 대학 보내서 편하게 살고, 돈 걱정 없이 이런 생각 속에 후대를 키워나가요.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렇게 컸잖아요. 엄마 아빠들이. 나는 그렇게 안 컸어. <laughs> 내가 안 하겠다고 그래서 안 하는 케이스지만. 근데 사실 그렇게 컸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면 참 사람은 뭐냐면요, 후대들에게 있는 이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재성을 발견해 주라는 거예요. 천재성. 천재성이 뭡니까? 하늘에서 내린 탤런트. 천재성. 참 사람은 이 세 가지가 회복된 사람이다. 그런데요, 우리에겐 언약의 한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언약의 한 있으십니까? 여러분? 언약의 한. 그래서 제가 이 메시지 준비하면 청년들에게 아, 이런 게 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제가 좀 해봤어요. 왜냐하면 저도 기독교 집안이거든. 그래서 우상숭배했던 그런 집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사실은 약해. 철저하게 우상숭배했던 집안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상숭배했던 집안이 여기 제가 보니까 뭐 몇 가정 있겠지만 그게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옛날 속담에 이렇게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열에도 서리가 내린다. 이게 세상에도 있는 얘기거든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이 언약의 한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기도하셔야 돼요. 언약의 한을 가지고. 언약의 한. 그래서 언약의 한을 우리가 우상숭배, 두 번째 종교적인 생활. 여기서 얘기할 게 좀 있겠죠. 우리 청년들이 종교 생활. 그죠? 초등학교 때부터 내가 계속 커온 이 말씀 속에서 내게 갇혀져 있는 여러 가지 종교적인 생활 모습들. 여러분 이거 뿌리 뽑아야 되는 거거든요. 뿌리 뽑아야 돼요. 그래서 지지난주 얘기하신 속사람 말씀하신 겁니다.
아무리 여러분 교회 나오고 나와도 내가 오늘 내가 나의 속사람을 바꾸겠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앞으로 달려나가겠다는 결단하고 오지 않은 이상 이 속사람은 절대 변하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러잖아요. 말씀 듣고 우리 아들들한테 내가 항상 그래. 난 우리 아들들한테 지금도 싸우고 나는 항상. 너희들 왜 예배드린 모습이 그러니? 어? 너희들 왜 예배드릴 때 왜 이렇게 드리지 못해? 라는 얘기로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요. 무슨 얘기냐? 내가 이 속사람을 바꾸겠다는 결단 없이는요, 사단도 알아요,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서도 시험을 했던 게 사단이에요. 여러분 하나 사실 딱 그거 못하겠습니까? 내가 속사람을 바꾸겠다는 결단을 내리고 여러분 항상 예배 자리로 갈 수 있도록. 세 번째, 오늘도 유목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더딘 복음입니다. 더딘 복음. 더딘 복음. 여러분 복음 여기서 지금 제일 많이 들으신 분이 몇 년이죠? 우리 사랑 선생님 몇 살이죠? 사랑 선생님 거의 1학년 때부터 다녔죠? 아니, 한 살 때부터. 그죠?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28. 그래요. 28. 영광이도 뭐 28 정도 됐을 거고. 그러니까 거의 28 정도 지금 들은 거예요, 복음을. 나도 지금 이 다락방 운동에 들어온 지 24년 됐어요. 24년. 그러니까 내가 24살에 내가 이 다락방 복음을 들었으니까. 근데 내가 지금 나이가 지금 47이야. 그러니까 24을 빼봐. 그럼 23이잖아. 내년 대비 24년째야. 그럼 이제 복음 나이와 내 실제 나이가 똑같아. 그럼 내년부터 이제 조금 더 좋아지겠다는 그런 또 나만의 생각을 또 했습니다. 왜냐하면 각인 뿌리 체질력이 너무 많은 거야, 사실. 여러분 그 전에. 그래서 우리가 후대가 더 중요하다 라는 말씀 붙잡으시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전도문이 열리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전도문, 전도문, 전도문. 전도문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전도문이 내가 보이지가 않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제가 옛날에 골프업체 회장님을 제가 악기를 가르친 적이 있어요. 제가 한 15년 전에 악기를 가르친 적이 있는데요. 그분은 그 골프 업체 이름이 되게 유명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지금도 있는 데인데 한 되게 유명해요. 회장님인데 내가 악기를 가르친 적이 있어요. 회장님 왜 악기 배우세요? 그랬더니 저녁에 너무 술을 먹어야 되니까 악기를 좀 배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기 배우세요 하고 내가 가르쳐 드렸거든요. 근데 그분이 나한테 했던 얘기가 있다니까 자기는 돈을 못 버는 사람을 보면 이해가 안 간대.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 보면 이해가 안 간대. 내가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자기는 차 타고 가다가도 이렇게 보면 돈이 보인다는 거야. 돈이 허상으로 막 보인다는 게 아니고, 아, 이거 좀 이렇게 바꾸면 돈 되겠다. 사람들 몰려서 돈으로 사겠다. 아, 저것 좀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사업을 하시겠죠. 무슨 얘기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모든 듣는 모든 생각들, 모든 사건 통해서 여러분 전도 문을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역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걸 통해서 전도의 문을 발견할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우리의 전도 문을 발견되지 않는 나의 모습. 두 번째, 또 뭐 말씀하신 우리의 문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 흑암에게 질 수밖에 없거든요. 현실 속에서. 갑자기 귀신이 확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건과 모든 일 속에서 이 흑암의 세력이 우리를 자꾸 현실 속에 빠뜨려 버리거든요. 차라리 귀신이 나타나서 딱 나타나면 좋은데 나타나지도 않아. 그러면서 자꾸 우리를 흑암 속으로 끌고 들어가고. 정작 중요한 건 3번입니다. 3번. 이 문제가 맞는데 진짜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요. 내가 마음속에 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는. 이 문제가 여러분 사실 통장에 여러분 내가 갈 차비가 없을 정도의 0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무슨 일이라도 안 하겠습니까? 오늘 내가 나가서 하루 알바라도 하지. 근데 이거는 뭐 내 삶이랑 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속에 별 담지 않는 거야. 우리 모든 사람들이. 저 역시도 그렇고요. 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벗어나야 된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그래서 여러분 정리하시고요. 결론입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인데요. 이 오직 복음은 나의 복음 돼야 되는 거예요. 나의 복음.
아무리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여기서 얘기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하더라도요, 나에게 아직 그리스도가 체험되지 않은 사람은요, 굉장히 힘듭니다. 예배 하나 나온 것도 힘들어요. 오늘 아침에 초신 여기 왔더니 새복이가 오늘 초신 막 듣기 싫다고 막 난리 쳤다 그러더라고. 막 땡깡 부리고 뭐 막. 그 마음을 제가 알죠. 근데 뭐 진짜 이 오직 복음이 여러분 나의 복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결단하셔야 돼요. 지금 이 청년 시기에. 여러분 어차피 지금 30대고 이제 또 40대 향해서 가고 있고요. 여러분 진짜 나이가 세월이 쏜살같이 갑니다. 저도 여러분 같이 풋풋하던 때가 있었다고. 나도 오늘 사진도 보고 내가 오늘 사진 정리하면서 봤는데 아, 나 이런 시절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 영광이 막 군대 가고 그때 나랑 사진 찍고 했던 사진도 내가 봤거든. 영광이 머리 빡빡 밀어갖고 막 이렇게 찍고 있는 거. 이런 때가 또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했고요. 여러분 진짜 오늘 결단하세요. 진짜. 나 진짜 오직 복음 돼야겠구나. 이 복음이 진짜 내 복음 돼야 되겠구나. 우리 엄마 아빠 문제가 아니라 내 동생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내 복음 돼야 되겠구나. 근데 그 길을 다 주셨잖아요, 여러분. 사실. 오늘 핵심에서 말씀하셨어. 이걸 하고 싶으면 시스템으로 내가 들어오면 되는 거거든요. 시스템으로. 그래서 계속 나를 그냥 돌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 돼요. 제가 음악학원 하잖아요. 뭐 악기를 하나 배우러 와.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요, 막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는데요. 한 달 배우고 저 이 곡 치게 해주세요. 저 막 캐논 치게 해주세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한 달 배우고 기타 캐논 치게 해주세요. 막. 그럼 그게 가능합니까? 안 가능하지. 근데 그런 사람은 분명히 학원을 못 다녀요. 근데 시스템 속에 오래 있는 사람들은요, 음악 학원을 배워요. 음악을 배운다고. 그래서 뭐예요? 아침에는 우리가 항상 여러분 절대 타협하지 마십시오. 10분이라도 괜찮습니다. 5분이라도 괜찮습니다. 회사 출근하시면서 393 기도 딱 누리세요. 393 기도. 내 안으로 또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회사 사람들 보내기도 하시고. 두 번째, 여러분 점심시간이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곳에 보내신 의미를 두는 기도를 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럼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사실. 진짜. 어쩌면 진짜 책상에다 걸어놓고 사실 여러분 매일매일 생각해야 될 저녁 시간은 하루를 정리하면서 말씀으로 여러분 집중하시고 치유받는 시간으로.
정말 우리가 이것만 회복되어진다면, 여러분이나 나나 똑같이 회복되어진다면 정말 우리가 참사람이 회복되어지는 건데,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문이 열어지는 거죠. 그냥 열어지는 거. 이런 체험 우리가 하려고 사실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뭐 얼마나 더 좋은 찬양을 드리고 뭐 좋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건 아니고요. 진짜 우리가 이 체험하려고 우리 사실 다락방 전도운동에 모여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결단하시고 진짜 하나님이 주신 이 오직 복음 안에서 여러분들이 전도문을 발견하고 진짜 내가 행위가 아니라 가짜 전도하지 않도록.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다락방에서 그런 거 있었습니다. 전도하면 하나님은 오력 주신다. 뭐 이러니까 전도를 막 해야 되는 것처럼. 그런 전도 말고요. 진짜 전도문이 열어져서 하나님이 정말로 오력을 부어주시는 이런 응답의 증인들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청년들 가운데. 그 한 사람이 여러분 되시길, 그 한 사람이 여러분 참 사람이 바로 여러분 되시길 정말 우리 기도하자고요, 여러분. 저 정말 일주일 동안 그거 붙잡고 기도했거든요. 저 역시도 이 참사람 회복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이런 청년들이랑 이런 포럼 좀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현장 속에 전도문을 여시는데요. 우리가 다음 주 현장에도 여러분 현장에도 어떻게 여냐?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대로 이런 하나하나씩의 전도문을 발견하시면서 여러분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한 장 하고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남은 자 렘넌트라는 찬양 할 건데요. 네, 뒤에 에어컨 좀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그 셋째 주는 이렇게 찬양으로 우리가 좀 찬양 예배로 이렇게 조금 편하게 우리가 서로 얘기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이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셋째 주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은 이제 처음이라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요. 당분간은 이제는 제가 진행하고 내년도에는 또 우리 뭐 인엽이가 이렇게 맡든가 아니면 김지송 전도사님도 인도도 하시고 말씀은 제가 하고 이렇게 좀 해서 좀 이렇게 찬양 예배, 그래서 꼭 다락방 찬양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좋아하는 찬양 같은 거. 요번 찬양은 제가 요번에 서밋타임에서 나온 찬양들로 구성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메시지 붙잡고 우리 참사람 회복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남은 자 Remnant 우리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도 난 하나님 자녀, 난 Remnant, 난 21세기 주여. 그날의 고통과 방황은 실패가 아닌 것, 그날의 외로움은 혼자가 아닌 것, 그날의 핍박은 하나님의 계획, 무응답은 없어요. 불가능도 없어요. 우리는 이 시대의 전도자. 나의 문제는 그날의 답이요, 나의 외로움은 그날의 임마누엘이요, 나의 무능은 그날의 능력이라. 전도자의 삶으로 당당히 위대하게 서 모든 것을 얻어도 난 하나님의 자녀. 모든 것을 얻어도 난 하나님 자녀. 난 Remnant, 난 21세기 주여. 그날의 기적은 성공이 아닌 것, 그날의 증거도 성공이 아닌 것, 그날의 증거는 민족 살릴 그리스도, 그날의 응답은 세계 살릴 그리스도. 우리는 이 시대의 전도자. 나의 문제는 그날의 답이요, 나의 외로움은 그날의 임마누엘이요, 나의 무능은 그날의 능력이라. 전도자의 삶으로 당당히 위대하게. 나의 문제는 그날의 답이요, 나의 문제는 그날의 답이요, 나의 외로움은 그날의 임마누엘이요, 나의
무능은 그날의 능력이라. 전도자의 삶으로 당당히 위대하게 서리라.
전도자의 삶으로,
전도자의 삶으로 당당히 위대하게 서리라.
아멘. 여러분 외로울 때 있었나요? <laughs> 외로울 때 있었나요? 네. 요즘도 있나요? 네, 저도 있어요. 외로울 때 있죠. 여러분 외로울 때 이 찬양 한번 해보십시오. 네. 굉장히 저는 답을 얻었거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참 사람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복음으로 결단 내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안 되어지는 부분들 하나님께 맡기고 영적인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는 결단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충분히.